안녕하세요, 차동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동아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바로 유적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 터키에 유적지가 너무 많아서 유적지에다가 뭘 쳐놓지 않았어요.
거예요?
유적지를 만질 수가 있어요. 아, 잠깐, 잠깐만, 신발에 물 들어가. 아, 이거 물. 아, 더러워. 아, 똥물. 아, 똥물.
아, 나 피했죠.
아, 똥물이다, 똥물. 아, 더러워.
만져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터치하면 근데 안 되고. 했다고.
아, 잠깐만, 발 좀 닦고. 자, 여기 유적지예요. 로마 시대 유적지래요. 아, 똥물.
차동아의 신발 하나 날렸군요. 어, 뭐야?
유적지에다가 발 닦아버리기?
뭐야, 뭐야, 이거? 달팽이. 달팽이 뼈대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유적지를 만졌다. 발 닦아버리기?
아, 뭐야, 이거?
자, 여기 생각보다 되게 허름해요. 그냥 이런 벽이 쭉 있는 거예요.
허름하지, 엄마.
아하. 아, 똥물, 아, 똥물, 아, 나 진짜. 아, 똥물을 피해서.
야, 멍청이냐?
자, 여기 들어오는 문도 있어요. 저건 최근에 만든 거겠지? 아닌가?
어?
저 문.
문짝?
이 녀석.
저요?
네.
나 11년 됐어, 이 자식아.
똥물, 아, 똥물, 아, 똥물, 아, 똥, 아, 똥.
아, 진짜 똥이다.
개똥이다. 개똥이다.
개똥.
되게 생각보다 큰데 지금 너무 멀어요. 어, 똥물, 어, 똥물 피하고. 가봅시다. 지금 잔디는 새로운 거겠지? 되게 풀로 덮였어요. 저기까지 있어요. 참고로 무슨 유적지인지는 모릅니다.
그냥 차동아 그냥 로마라고 뻥치는 거예요.
아니야, 로마는 맞아요. 근데 뭐 하려고 했던 건지. 어, 콜로세움, 콜로세움.
<laughs>
네모난 콜로세움.
오. 뭐지?
어, 되게 먼데? 어, 저기도.
뭐가?
저 벽도 다 유적지예요. 아, 잠깐, 흔들지.
이것도 유적지예요.
제가는 쓰레기입니다.
저요?
네. 저기 부시고 있는 건가? 공사 중인 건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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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어쩌다가 너무 쓰레기라고.
유적지 만지기.
유적지 맨지기 아니면
아주 큽니다.
맨지기야 만지기야.
맨지기.
맨지기는 뭐야?
제목을 유적지 맨지기로 올릴게요. <laughs> 아니야, 그냥 만지기로 올릴게요.
유적지 맨지기.
이거 그림 그린 건가? 그림이 되게 타조의 실력이군.
저 누군지 알아? 이름
뭐 하는 데일까 근데?
헛소리를.
오락실일까?
자, 여러분, 처음은 여기서 정말 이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샤라란. 다시 보지 말자. 안녕.